어떤 스타일로 하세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저도 아직 애송이라서 이제 <laughs> 투자 철학을 정립을 하고 있는 과정인데 저는 약간 그렇게 투자해요.
네.
어, 달이 차면 기운다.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저도 우리나라 주식을 하기 때문인데 우리나라 기업들이 어, 뭐 미국 주식이나 이런 것처럼 굉장히 장기적으로 꾸준하게 좋은 기업들은 잘 없어요.
네. 음.
대신에 사이클이 있어서 굉장히 안 좋았던 기업들도
네네. 음.
한 삼 년 기다리면 수익의 기회는 와요.
네. 아.
근데 그게 큰 수익인지 아닌지의 차이인 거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삼 년에 백 퍼센트, 그러니까 삼 년에 두 배를 낼 수 있는 종목을, 안전한 종목을 잘 찾아서 거기에 비중을 많이 실어 놓으면, 그러면 이제 누군가가 뭐 예를 들어 쥐꼬리만큼 사놓고 그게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되더라도 내 자산의 증식에는 큰 도움이 안 되잖아요.
네네. 음. 네. 네. 음. 네. 그쵸.
내가 생각하기에 어, 굉장히 상식적으로 맞는 종목을 잘 골라서 어, 한 삼 년 정도 보유를 한다.
음. 아.
약간 그런 스탠스로 가고 있어요.
저 그게 저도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냥.
그게 쉬워요.
저도 그, 저는 뭐, 이, 이 방송의 장점은 제 방송이 한 번밖에 안 나간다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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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시 보기가 없다는 거.
네.
네이버 장점이. 그래서 저도 가끔씩 뭐 그냥 제 얘기도 하고 하는데, 제가 느낄 때, 어, 저도 부동산 짤짤이 많이 했었거든요.
네. 아, 예.
그래서 되게 작은 걸로, 작은 물건 여러 개 막 했었는데, 그거보다 그냥 좋은 거 하나로 하는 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 그쵸, 그쵸. 예. 예.
할수록.
똘똘한 한 채라고 얘기하는 그런, 예.
예. 그러니까 뭐 계속 더, 더 좋은 거를 하나만 가지고 있는 게, 예.
음. 음.
그래서 제가 그 전에 어떤 분이 와서 이제 투자하는 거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 튜브나 군함이나 물에 뜨는 건 똑같잖아요.
네. 네. 아, 예.
근데 튜브를 백만 개 군함 가격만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전쟁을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오.
예.
오, 멋있는 말인데요.
그래서 <laughs>
예. <laughs> 아, 나중에 써먹어야지.
그래서 제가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이 부동산을 하다 보니까 어, 군함 같은 거를 하나를 하는 게 더 나은, 그러니까 뭉, 아, 이 얘기를 저, 저도 이제 그 아는 형이 부동산 투자를 많이 하는 형님이 있는데, 그 형님이 그 얘기를 했었거든요, 저한테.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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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돈을 언젠가는, 어, 그렇게 하다가는 언젠가 돈이 뭉쳐야 되는 순간이 올 거다.
음.
그 돈을 뭉친다는 게 어떤 느낌인지 좀 알 것 같아서.
네.
아, 비중을 많이 실는다는 것도 그런 거잖아요.
네네.
예.
좀 이렇게 뭉쳐서 힘차게 빵 이렇게 하는 건데.
네. 그러니까 위험한 데는 비중을 절대로 뭉치면 안 되는데 그, 아, 이 정도면은 내가 크게 잃지는 않겠다 싶은 그 기- 투자 기회들이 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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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럼 그런 애들은 좀 마음 편하게 비중을 늘릴 수가 있어요.
아.
네.
야, 그쵸. 저는 그리고 아까 얘기 들었던 것 중에 이거 되게 와닿는 것 같아요. 상황을 믿어라.
네.
네.
그렇죠.
그 상황.
네.
아, 맞아. 상황. 상황을 믿어야죠.
그러니까 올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있어요.
네.
뭐 기업 활동을 보면은 예를 들어서 뭐 가격 인상을 시킨다든지 아니면은 예, 뭐 주력이 되는 원재료 가격이 뭐 내려간다든지.
네. 네. 어. 네. 그래서 저도 자, 자꾸 이제 이런 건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 저는 이제 부동산 쪽으로 <laughs> 자꾸 비유를 하게 되는데 제가 만약에 주식 투자를 한다면 이럴 것 같아요.
네, 네,
아니, 인허가가 역대급으로 났어.
네,
그러면 수주가 역대급으로 날 거고 수주가 역대급으로 나면은 뭐 시멘트 수요도 역대급으로 날 거고 그러면 이게 결국 거, 아파트 지어지는데 삼 년 걸리잖아요.
네, 네, 네,
제일 마지막에 지어지 들어오는 거 뭐 싱크대 아니면 뭐 내장재 그리고 맨 마지막에 하는 게 뭐 있을까요?
네, 네,
페인트 그런 거는
네. 뭐 인터콤, 계량기, 네, 네,
예, 그런 거를 하는 데들은 만약에 내가 그 착공이 나가지고 공급 불안이 그 부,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이제 공급에 대해서 민감하니까 그게 딱 데이터가 있으면 공급이 들어왔어.
네,
어 그러면 어 계량기 관련된 <laughs> 거를 가서 종목을 해놓으면 이게 삼 년에서 사 년 뒤에 이제 인허가부터 이렇게 나오니까 그럼 쭉 봐서 나중에 그때 되면 그거 주, 걔네는 무조건 좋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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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 만약에 그걸 독점하고 있는 작은 시장이라도 그걸 독점하고 있는 기업이면 그런 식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네,
그 지금 상황이라고 하니까.
네. 그런 투자가 사실 제일 쉽고 그건 기다리기만 하면 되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요.
네, 네,
사놓고 몇 년 뒤까지 볼 수 있느냐? 어, 그런 거네요.
네.
어,
거기서 조금만 더 어렵게 가볼까요?
예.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런 식의 리서치를 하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네. 음,
사실 요즘 뭐 건설주 같은 경우에도 그런 것 때문에 좀 선제적으로 더 잘 오르고 있죠.
네. 네.
건자재도 실제 부동산 그런 착공 기간에 비하면 좀 빨리 오르는 것들도 있어요.
네. 어,
왜냐하면 다들 알기 때문에.
네.
요렇게 된다는, 이게 요, 요 공정 순서대로 좋아진다는 걸 알기 때문에 먼저 같이 올리고 있는 거예요.
네. 음. 네네네.
그럼 이렇게 되면은 실제로 예를 들어 삼 년 뒤에 좋아질 거를 지금 미리 올려놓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먼저 올라갔기 때문에 팔 사람은 또 팔아요.
음. 네.
그리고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그냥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따라 산 사람들은 거기서 또 손해를 보겠죠.
네. 그러겠죠.
그러다 보면은 또 살만한 가격이 와요.
어.
그, 그러면 그때 같은 아이디어가 예를 들어서 지금 삼 년 뒤를 보고 투자하려고 그랬는데 내년쯤에 다시 같은 아이디어로 투자할 만한 종목이 가격이 괜찮은 위치에 왔다.
네. 네. 음. 네.
그럼 그때 사면 되죠.
네. 아, 그렇죠.
네.
이거 재개발 투자 비슷하네요.
아, 그런가요?
네. 재개발이 결국에는 아파트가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걸 생각을 해보면 처음에 이제 조합 설립, 아, 구역 지정되고, 그다음에 조합 설립 인가가 나고, 사업 시행 인가가 나고, 그다음에 그 관리 처분 인가가 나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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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빵 뛰었다가 사업 시행 인가, 그 조합 설립 인가가 날 때 이슈가 막 되니까 막 사람들 너도 나도 막 사요.
네. 아, 네. 네. 아, 예.
그러다가 슉 죽어요.
네. 네.
그 거래량도 죽고 뭐 이러다가 다음에 사업 이게 결국에는 여기까지 가는데 아파트까지 가는데 예를 들면은 뭐 그냥 그 주- 근처에 있는 주택보다는 새 아파트니까 더 비싸야 되잖아요.
아, 네. 네. 네.
그냥 만약 그 동네 아파트가 오억이다.
네.
근데 이거 새 아파트가 될 건데 얘가 다 완성되면 오억보단 비쌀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그냥 이거를 타겟 가격으로 보고 매 단계가 진행될 때마다 이거에 가까워지는 거죠. 그냥 그 개념으로 생각을 하면.
음. 음. 네.
근데 이게 빵 그 사업 시행 나고 바로 들어가면은 오히려 그때 꼭지 잡을 가능성이 있어요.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재개발은 무조건 오르는데 처음에 무조건 이득이 돼요.
네. 음. 음.
근데 이런 슈팅 나올 때 들어가는 사람들이 손해 보거든요.
음. 가- 정확하게 같은 원리네요.
아, 그렇, 그쵸.
네.
그래서 사업시행 인가 났을 때 막 가격이 막 거래량 나면서 막 엄청 올라요.
아, 네. 네.
그러다가 다시 또 잠잠해지고 원래 가치까지 내려오고 뭐 이런 식으로 가다가 마지막에는 그 다 지어지고 나서 이제 분양권 거래하고 뭐 이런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음. 음. 아, 예, 예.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좀 생각을 해보면 되지 않을까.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이게 비슷할 수밖에 없는 게 가격의 결정이라는 게 수요와 공급과 사람의 심리가 계속 그 같이 작동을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어, 네, 네네, 음, 네, 음,
주가가 움직인 거랑 부동산 그 가격이 움직인 거랑 사실은 똑같잖아요.
네네, 네.
결국엔 사람 심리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 맞아. 지금 그러면 반대로 너무 어려운 게 지금 핫한 걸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네, 네,
아, 지금 핫한 건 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핫한 건데 그걸 하지 말라는 건데
네, 네.
그게 그렇구나. 그러면은 이 뉴스와 뭐 이런 거에 너무 혹하면은 또 안 되겠네요.
그렇죠.
어,
그래서 저는 사실 이게 제가 게으른 건지 절제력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런 자료들을 그렇게 막 엄청 열심히 소비하진 않아요.
네. 네, 네. 네, 네.
뭐 예를 들어서 유명한 팟캐스트들도 있고 뭐 뉴스 모니터링도 할 수 있고 뭐 근데 그런 것들을 너무 많이 보면 다 좋아 보이더라고요.
음. 네. 네네. 네.
네.
아.
근데 실제로 그 중에서 내가 정말 사서 좋은 수익을 낼 만한 투자 기회는 초보 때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 년에 두세 개를 찾기도 힘- 힘든 것 같아요.
네. 아. 저 한 가지 궁금한 게 생겼어요.
네.
물론 그러면 이렇게 슈팅이 나올 때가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이슈가 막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뿜 이렇게 된 거예요.
아, 예, 그런 경우 많죠. 예.
그러면 그럴 때는 파세요?
어,
아니면 내가 생각한 결과값이 올, 오를 때까지 분양까지 기다리세요?
네.
어, 그게 <laughs> 재개발로 치면.
그거는 그때그때 다른 것 같아요.
어, 네, 네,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도 좀 더 호흡이 빠르면 그렇게 한번 이- 이슈화 됐을 때 팔고 다시 들어가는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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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식 투자도 그런 거를 이제 슈팅이 한번 나왔을 때 덜어내고 자- 다시 진입하는 분들이 있어요.
어, 어, 네, 네,
뭐 스윙 투자라고 부르죠. 그런 분들이 있고 나는 이거는 계속 가져갈 거야 해서 그냥 끝까지 버티는 분도 있는데 어, 이게 경험이 많이 쌓이면 그런 식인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런 장기로 보유하고 싶은 종목이 순간 올라갔을 때 다 팔진 않아요.
네, 네. 아, 네,
네, 왜냐하면 다 팔고 나오면 모니터링이 안 되다 보니까 다음에 투자 기회가 왔을 때 잡기가 또 쉽지가 않더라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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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좀 일부만 덜어내고 나중에 다시 진입을 하기 위해서 그거를 이제 현금으로 보유를 하고 있는 거죠.
음, 음, 네.